부산성시화운동본부가 주최한 2024 부산마마클럽 제13회 어머니 금식기도회에 5,500명이 모였습니다. 전국 신학생들이 교파와 관계없이 한자리에 모여 찬양하는 집회를 가졌습니다. 일상에서도 쉽게 기도할 수 있도록 대한예수교장로회 백석총회 소속 노원창일교회에서 도심 속 기도원을 마련했습니다. 54년 역사를 가진 호남신앙동지회가 한국교회의 부흥을 위해 찬양을 통한 화합의 장을 열었습니다. 퀴어축제에 참가해 성소수자 축복식을 진행한 기독교 대한감리회 이동환 목사에 대해 출교 처분이 확정됐습니다. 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GOODTV 뉴스입니다. 부산성시화운동본부가 다음 세대와 함께 2024 부산마마클럽 제13회 어머니 금식기도회를 개최했습니다. 전국에서 모인 5,500명의 어머니들은 눈물로 기도하는 시간을 가졌습니다. 현장을 부울경본부 이진우 PD가 취재했습니다.
부산 성시화운동본부가 주최한 제13회 어머니 금식기도회가 수영로 교회에서 성황리에 개최됐습니다. 이번 금식기도회에 서울, 춘천, 제주 등 30개 도시에서 1,300여 명의 성도들이 참석하며 부산을 포함한 총 5,500여 명의 참석자들이 다음 세대를 위해 뜨겁게 기도했습니다.
다음 세대를 위해서 기도한다는 그 점에서 정말 너무 마음이 뜨거워졌습니다. 다음 세대를 위해서 정말 골든벨을 놓치지 않는 그런 기도회가 있다는 것이 너무 좋았고.
나는 주만 따르리 라는 제목의 말씀을 전한 선한 목자교회 유기성 원로 목사는 다음 세대에 물려줄 유산은 기도임을 강조했습니다.
기도가 수고로운 일이긴 하지만 사실은 말할 수 없는 하나님의 은혜입니다. 그때 당시는 정말 목숨을 걸고 기도하는 것처럼 기도들을 하셨습니다. 먹고 살기도 쉽지 않아서 그냥 금식을 밥 먹듯이 하기도 하셨고, 우리의 다음 세대들에게 우리가 물려줘야 될 신앙의 유산이 사실 이 기도입니다.
행사를 주최한 부산 성시화운동본부 성창민 사무총장은 부산과 각 도시의 복음화를 위한 기도의 자리가 마련된 것에 대해 가슴 벅찬 소감을 밝혔습니다.
기도의 자리, 은혜 받기를 사모하는 자리, 그리고 어머니들께서 이 시대의 문제를 안고 기도하는 이 자리에 우리에게 잊지 못하는 감동과 흥분의 시간들이었습니다.
참석자들은 다음 세대들을 위해 어머니들이 한마음으로 기도하며 미래를 꿈꾸는 시간이었다고 말합니다.
저희를 위해서 기도해 주시는 분들이 있기에 저희 다음 세대가 계속해서 일어날 수 있고 또 하나님 나라를 위해서 전진할 수 있지 않은가라는 생각이 들었어요. 그래서
우리 사랑하는 마음으로 합심해서 기도하니까 혼자 기도하는 것보다 더 힘이 나고 더 하나님의 영광을 보는 것 같은 그런 감사한 마음이었습니다.
어머니 금식기도회를 준비한 봉사자들은 이번 기도회에서 전국의 어머니들이 눈물로 부르짖는 모습을 보며 하나님의 일하심을 느꼈다고 말했습니다.
기대한 것보다 더 하나님께서 많은 기도자를 보내주셔서 너무 저희들 감격하고 있고요.
오늘 함께 기도를 해보니 곳곳에 그루터기 같은 남은 사람들이 아직도 많이 있구나, 우리에게 소망이 있구나라는 생각이 듭니다.
부산성시화운동본부는 어머니 금식기도회를 시작으로 다가오는 9월 해운대 성령 대집회를 위한 징검다리 집회를 연이어 준비할 계획입니다. GOODTV NEWS 부울경본부 이진우입니다.
한국교회는 2018년 기준 374개 교단으로 나뉘어 있는 것으로 조사됐습니다. 이렇게 많은 교단으로 나눠져 있음에도 신생교단은 현재까지도 계속 생겨나고 있습니다. 교단 수만큼 신학교도 많은데요. 최근 신학대학교 대학원생들이 교단의 경계를 넘어 연대하는 움직임이 일고 있습니다. 장정훈 기자의 보도입니다.
초교파 신학생들의 연합체인 전국신학대학교 대학원 학생연합 카츠가 회원 학생들과 함께 연합집회를 개최했습니다. 약 200명의 신학생이 참여한 이번 연합집회는 20여 개 신학대학교와 대학원이 참여했습니다. 카츠는 코로나 이후 한국교회가 최대 위기를 맞고 있다며 초교파, 초교단이 연대하는 모임을 시작했습니다. 한국교회를 이끌어갈 다음 세대들이 먼저 하나 돼야 기독교의 사회적 신뢰를 다시 회복하는 등 위기를 극복할 수 있다는 겁니다.
그래서 전체가 함께 연대하고 함께 힘을 합해서 그리스도를 실현하려고 하는 십자가를 실현하고 싶은 그런 이제 우리가 먼저 될 때에 신학교도 살 것이고 개인들도 살 것이고 한국교회도 살 것이다 생각을 해서.
카츠는 다른 교단의 학생들이 연합하기 위해 자성과 섬김, 상호 존중을 강조했습니다. 교단 간의 차이를 지적하지 않고 기독교의 핵심 가치인 복음 전파라는 목표 아래 하나가 돼야 한다고도 말했습니다. 참가 학생들은 타교단 학생들과 소통하고 강연을 들으면서 색다른 경험을 했다고 말했습니다. 또 연합의 가치에 대해 다시 생각해 볼 수 있는 계기가 됐다고 소감을 전했습니다.
서로 존중해주면서 상호 의존적인 그런 강의들이 되게 설교나 강의들이 되게 마음에 와닿았고 다른 교단과 교파를 뛰어넘는 학생들과의 교제에 있어서 되게 중요한 제 기반적인 밑바탕 되지 않을까 싶어서 되게 기대도 되고.
연합집회에는 한국교회 대표 목회자와 신학대학 총장 등이 나와 교단의 경계를 넘어 연대하는 의미를 설명했습니다.
대학생 때부터 함께 연합하고 왕 되신 그리스도의 통치 아래 연합한다면, 그리스도의 십자가의 깃발 아래 뭉친다면 한국교회는 새날이 열리게 될 줄 믿습니다.
카츠는 이번 연합집회를 시작으로 신학생들이 함께 뜻을 모아 봉사와 섬김을 실천할 방안들을 마련하겠다고 밝혔습니다. GOODTV NEWS 장정훈입니다.
산속에 위치한 보통의 기도원과는 달리 도심 속으로 더 가까이 다가온 기도원이 있습니다. 대한예수교장로회 백석총회 소속 노원 창일교회에서 경기도 의정부시에 기도원을 마련했습니다. 장세인 기자가 보도합니다.
입산하는 마음으로 들어가 며칠간 금식하며 기도하는 곳, 기도원 하면 떠오르는 이미지입니다. 보통 기도원들은 도심에서 멀어 마음먹고 가지 않는 이상 기도하러 가기 쉽지 않습니다. 도심에서 언제든 내 집처럼 드나들 수 있는 기도원이 생겼습니다. 경기도 의정부시에 위치한 호렙산 영성기도원입니다. 아파트 단지 가까이 위치한 기도원은 버스 정류장까지 5분도 채 걸리지 않아 대중교통으로 방문하기 편리합니다.
기도의 바람과 또 성령의 역사가 새롭게 한번 일어나기를 원하는 마음으로 앞으로 한국 교회에 새로운 성령 역사가 한번 일어나서 제2, 제3의 부흥의 역사가 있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기도원을 세운 대한예수교장로회 백석총회 소속 노원창일교회 박호식 담임 목사는 교계에서 기도하는 목사로 유명할 정도로 기도를 신앙생활의 핵심으로 두고 있습니다.
제가 어느 날 이렇게 앉아있다가 이 양말을 이렇게 벗었는데 온통 발, 무릎, 옹이가 발목에 다 굳은 살로 옹이가 박혀 있어요. 아침에 가서 저녁이 될 때까지 도시락을 가지고 와서 수락산에서 기도하신 몇 시간씩 기도하시는.
한국 교회는 새벽기도와 철야기도, 금식기도의 힘으로 부흥했다고 해도 과언이 아닙니다. 코로나19 이후 출석교인 수가 줄어들며 치열한 기도 또한 보기 힘들어진 이때 도심 속에서도 쉽게 신앙을 키울 수 있도록 돕는 한국교회의 새로운 시도입니다.
옛날에는 기도원이 얼마나 많았습니까? 그러나 지금은 기도원이 없어지고 호렙산 기도원이란 이 자체는 하나님의 산, 호렙산, 하나님이 함께하는 성전이라는 거예요. 하나님이 함께하는 기도원이라는 거예요.
백석총회 대표총회장 장종현 목사는 기도원이 하나님의 성령의 역사가 일어나는 능력의 산실, 임재와 응답의 산실이 되길 바란다며 또 여기서 시작된 기도 성령의 불이 한국교회 전체로 퍼져나가길 바란다고 당부했습니다.
지금 어느 때보다도 한국교회는 성령의 불이 필요합니다. 기도 성령 운동이 필요합니다. 하나님의 뜻보다도 자기 뜻을 앞세우는 이 내 자신부터 다시 성령의 불로 일어나서 회개 운동이 일어나야 되는 겁니다. 내 속에 성령이 임하려면 먼저 무릎을 꿇고 하나님 앞에 세미한 음성을 들을 수 있는 날마다 나라고 하는 자아를 십자가에 묻을 수 있는 신앙의 믿음이 있기를 바랍니다.
성도들의 성령의 불길이 임하여서 영적인 체질, 육적인 체질에서 영적인 체질로 변해는 역사가 있기를 바라는 것입니다.
기도원은 오는 18일부터 본격적으로 개방하며 선교지 현지인들에게 영성과 각종 필요한 기술을 전수하는 전인적 선교를 위해서도 쓰일 예정입니다. GOODTV NEWS 장세인입니다.
한국교회의 부흥과 성장을 이끌었던 호남 지역은 통계청의 인구주택 총조사에서 지역별 종교 인구를 살펴봐도 기독교 인구가 다른 지역에 비해 많은데요. 이런 호남의 믿음의 유산을 지키고 부흥을 위해 모인 단체가 있습니다. 54년의 역사를 가진 호남 신앙동지회가 찬양을 통한 화합의 장을 열었습니다. 자세한 소식 호남 전북본부 김승균 기자가 취재했습니다.
호남 선교의 요람으로 54년의 역사를 가진 예장통합 호남신앙동지회가 주관한 호남지역 노예대항 찬양 페스티벌이 광주 무등교회에서 열렸습니다. 한국 기독교의 재부흥을 기도하며 3.1절을 맞아 마련된 이번 찬양제는 호남지역 10개 노회와 교계 합창단 등 1000여 명이 함께하며 마음을 모았습니다. 호남신앙동지회 김성기 회장은 이번 찬양 페스티벌은 한국교회 부흥을 위한 단합과 화합의 장을 위한 자리다라고 밝혔습니다.
서로 한 마음으로 하나님을 찬양할 수 있는 그런 자리가 만들어졌다는 것이 큰 하나님의 축복이고, 이걸 통해서 더욱더 한국교회, 특히 호남 지역의 교회들이 성장할 수 있는 그런 기회가 되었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GOODTV 호남 전북본부 정혜연 본부장의 사회로 진행된 찬양 페스티벌은 전국 교역자 부인회 합창단의 공연으로 시작됐습니다. 다양한 퍼포먼스와 볼거리를 준비한 전주노회는 합창 도중 예수를 십자가에 못 박으라는 군중들의 성난 외침을 재현하며 함께한 성도들에게 큰 감동을 선사했습니다. 이번 찬양제에 참여했던 목회자와 장로들은 서로 모여 연습하는 시간을 가지면서 하나 되는 계기가 되었다며 입을 모았습니다.
정말 너무나도 은혜롭고 감동적이었습니다. 이렇게 열기 있게 뜨겁게 참석할 줄은 몰랐고요. 많은 사람들이 정말 많이 은혜를 받고 감동을 받고 서로 정말 한 마음 한 뜻이 되어가지고 하나님을 찬양하는 그런 아름다운 모습이 보였습니다.
시상식에서 찬양 페스티벌 대상은 140여 명의 단원들이 붉은 깃발과 십자가 퍼포먼스를 선보인 전남 노회가 차지했습니다. GOODTV NEWS 김승균입니다.
기독교 대한감리회가 성소수자 축복 등을 이유로 교단 재판에 넘겨진 이동환 목사의 출교 처분을 확정했습니다. 4일 감리회 총회재판위원회는 기감 경기연회 재판위로부터 출교 선고를 받은 뒤 이동환 목사 측이 제기한 상소심 공판에서 이 목사의 상소를 기각했습니다. 이로써 이동환 목사에 대한 모든 교단 재판이 마무리돼 이 목사는 면직 처분과 함께 감리교 교인 지위를 박탈당하게 됐습니다.
이 목사 측은 판결 직후 감리회로의 복직투쟁을 시작하겠다며 교단이 내린 출교 판결에 불복해 법원에 소송을 제기할 것을 예고했습니다. 이 목사는 앞서 지난 2020년 제3회 인천 퀴어 문화축제에서 성소수자를 대상으로 축복식을 진행해 지난해 12월 경기연회 재판위원회로부터 출교 판결을 받았습니다. 올해 부활절을 하루 앞두고 서울 도심에서 대규모 퍼레이드가 열립니다. 한국교회 총연합은 이달 30일 오후 3시부터 광화문과 서울광장 일대에서 2024 부활절 퍼레이드를 개최한다고 밝혔습니다. 고투게더 부활을 기다리는 사람들이란 주제로 열리는 이번 행사에서 참가자들은 믿음의 여정, 소망의 길, 부활로 이룬 사랑, 내일의 희망 등 4가지 소주제를 표현하는 다채로운 퍼포먼스를 선보일 예정입니다. 올해 서울 도심에서 열리는 대규모 부활절 퍼레이드는 작년에 이어 두 번째입니다. 부활절 퍼레이드 조직위 상임회장인 박동찬 목사는 예수님의 사랑이 전해져 지구촌의 평화와 화해가 이루어지는 기쁜 소식이 전해지길 바란다고 밝혔습니다. GOODTV 제주본부에서 보내온 소식입니다. 제주도의 기독교연구원 제주연구탐나가 설립됐습니다. 지난달 28일 제주연구탐나는 제주신광교회에서 창립예배를 개최하고 제주 기독교 역사에 대한 심포지움을 열었습니다. 제주연구탐나는 제주 개신교 역사가 110년이 넘었지만 다른 지역에 비해 복음화율이 낮다는 문제의식에서 출발했습니다.
지금까지 많이 제주 개신교가 성장했지만 제주 토착민의 복음화율은 여전히 2 내지 3%에 머물러 있는 실정입니다. 그리고 대부분의 복음화율의 성장은 외부 요인에 있다는 것을 알게 되었습니다. 이 포럼은 제주 토착민들에게 어떻게 복음을 효과적으로 전할 수 있을까? 상생과 공존이라는 기치를 갖고 풀어가려고 하고 접근하려고 하는 그런 시도에서 제주연구 탐나가 생겨났습니다.
탐나는 제주사회 문화를 연구해 제주에 맞는 선교 방안을 찾아가며 포럼, 문서 출판, 기독교 인물 발굴 등에 힘쓸 계획입니다.
오늘의 이슈 포커스입니다. 전공의들의 복귀 시한이 지난 가운데 정부가 집단행동 핵심 관계자들에 대해 엄정하고 신속하게 조치할 계획이라고 4일 발표했습니다. 보건복지부는 정례 브리핑에서 정부는 현장을 점검해 위반 사항에 대해 법과 원칙에 따라 대응하겠다며 정부의 업무 개시 명령을 위반하면 최소 3개월의 면허정지 처분이 불가피하다고 강조했습니다.
또 행정처분 이력과 그 사유는 기록되기 때문에 향후 각종 취업에 불이익을 받을 가능성도 있다고 경고했습니다. 복지부에 따르면 지난달 29일 오전 11시 기준 주요 100개의 수련병원을 점검한 결과 근무지를 이탈한 전공의는 9천여 명으로 복귀한 전공의는 약 560명대인 것으로 조사됐습니다. 전국 40개 대학을 대상으로 진행 중인 의대 정원 수요 조사가 4일 마감될 예정인 가운데 증원 신청 총규모가 정부가 앞서 늘리겠다고 밝힌 2,000명을 넘어설 것이라는 전망이 나오고 있습니다. 일부 대학은 기존 정원의 2배에 달하거나 그 이상의 정원을 신청한 것으로 전해졌습니다. 교육부는 이날 정례 브리핑에서 대학들의 수요 신청 규모와 관련해 4일 24시까지 접수할 예정이라고 전했습니다. 의료계는 연일 대학 총장들에게 증원 신청을 자제해달라고 촉구하고 있지만 교육부가 신청하지 않은 대학은 임의로 증원해주지 않겠다고 못 박은 만큼 거의 모든 대학이 증원을 요구할 것으로 전망하고 있습니다. 고금리 상황이 계속되면서 가계가 대출이자를 갚기 위해 지출하는 이자 비용이 지난해 역대 최대폭으로 증가한 것으로 조사됐습니다. 4일 통계청 가계동향조사와 국가통계포털에 따르면 지난해 1인 이상 가구의 명목 지출 중 월평균 이자 비용은 13만 원으로 2022년에 비교하면 1년 새 31.7% 급등했습니다. 물가 영향을 배제한 실질 이자 비용 역시 2022년 9만 2천 원에서 11만 7천 원으로 27.1% 증가했습니다. 이 역시 2006년 관련 통계 작성 이래 최대폭의 증가입니다. 이 같은 이자 비용의 급격한 증가는 가계 코로나19 시기 늘어난 가계부채와 고금리 장기화 상황이 맞물린 결과로 보고 있습니다. 희망하는 초등학생은 모두 오전 7시부터 오후 8시까지 학교에서 다양한 프로그램에 참여하거나 학교에 머물 수 있도록 하는 늘봄 학교가 4일부터 전국 2,741개 교에서 시작됩니다. 저출생의 주요 원인으로 꼽히는 돌봄 공백을 메우기 위해 정부가 시행하는 제도로 올해 1학기 늘봄 학교를 시행한 뒤 2학기에는 전국 6천여 개 모든 초등학교로 확대할 계획입니다. 하지만 학교 현장에서는 교원 업무 과중에 대한 우려와 함께 지역별 참여율도 격차가 커 학생 학부모의 정책 체감에 차이가 생길 것이라는 전망이 나오고 있습니다. GOODTV NEWS 김효미였습니다.
GOODTV 월드와이드입니다. 러시아군이 우크라이나를 상대로 인해 전술식 공세를 펼친다는 분석이 나왔습니다. 영국 국방부 산하 국방정보국은 올해 2월 우크라이나 전쟁에서 죽거나 다친 러시아군의 수가 하루 평균 983명이라고 밝혔습니다. 이 같은 추산치는 2022년 2월 러시아의 우크라이나 침공으로 전쟁이 시작된 이후 가장 많다고 설명했습니다. 우크라이나 동부 최전선에서는 러시아가 집중 공세로 전략 요충지를 빼앗고 있습니다. 미국 CNN 등은 2일 러시아군의 공습으로 우크라이나 남부 항구 도시 오데사 아파트 건물이 무너져 어린이 5명을 포함해 12명의 사망자가 나왔다고 보도했습니다.
우크라이나 대통령은 대공방어 시스템 같은 서방 무기 지원 지연이 민간인 손실을 초래했다며 미국 등의 조속한 군사 지원을 거듭 촉구했습니다. 미국 공화당 대선 후보 경선에서 니키 헤일리 전 유엔 대사가 첫 승리를 거뒀습니다. 지난 1일부터 3일까지 진행된 워싱턴 DC 프라이머리에서 62.8%를 득표해 트럼프 전 대통령을 이겼습니다. 하지만 공화당원 2천여 명이 참여한 경선에서 이겼기에 큰 의미를 부여하기 힘든 상황입니다. 트럼프 전 대통령은 1월 15일 아이오와 코커스를 시작으로 뉴햄프셔, 사우스캐롤라이나, 네바다, 미시간, 아이다호, 미주리에서 모두 승리했습니다. 공화당 대선 후보가 되려면 대의원 1,215명 이상을 확보해야 되는데 트럼프 전 대통령은 이미 244명을 확보했고 헤일리 전 대사는 24명에 그쳤습니다. 트럼프 전 대통령이 현지 시간 5일 이른바 슈퍼 화요일에 가장 많은 주에서 동시에 경선을 치러 승리하면 후보직을 사실상 확정할 것으로 예상됩니다. 이스라엘군이 최근 가자지구에서 주민 수천 명을 무차별 구금해 가혹 행위를 저질렀다는 유엔 구호기구 보고서가 나왔습니다. 유엔 팔레스타인 난민구호기구 보고서에 따르면 이스라엘군이 가자지구 전쟁 기간 자국 내 임시 군사시설 3곳에 6세부터 82세까지 가자 남녀 주민을 구금했습니다. 구금 인원은 수천 명으로 추정되며 구타, 성학대, 약탈 등을 당했다고 폭로했습니다. 보고서는 지난달 중순께 가자지구로 돌아온 1,002명 중 100명 이상의 인터뷰를 토대로 작성됐습니다. 이스라엘군은 보고서 초안에 대해 국제법을 준수했다는 입장을 밝히며 성학대 의혹에 대해서는 전면 부인했습니다. 월스트리트 저널에서 현지 시간 3일 중국 정부가 경제 성장을 위해 수출을 크게 늘리면서 세계 경제에 중국산 상품이 넘쳐나는 제2의 차이나 쇼크가 나타나고 있다고 진단했습니다. 1990년대 후반에서 2000년대 초 1차 차이나 쇼크 때는 값싼 중국 제품이 쏟아져 나오며 각국의 물가 상승을 낮추는 역할을 했습니다. 각국의 제조업체들은 중국산 제품과의 가격 경쟁에 밀려 타격받았습니다. 학자들의 분석에 따르면 이번 차이나 쇼크는 1차보다 각국의 물가 상승을 더 낮추는 효과를 내고 있습니다. 중국 경제가 과거에 비해 훨씬 커졌으며 각 나라별로 제조업에 투자하며 생산품이 넘쳐나 소비가 이를 따라가지 못해 전형적인 가격 하락 경로를 걷고 있다는 분석입니다. 토마스 게틀리 중국 전략가는 중국이 세계 물가에 미치는 영향은 물가 상승 둔화 쪽으로 분명히 기울고 있다고 말했습니다. GOODTV NEWS 김혜인입니다.
이번 한 주 동안 큰 추위는 없겠습니다. 내일도 기온은 종일 예년 수준을 웃돌면서 온화하겠는데요. 다만 전국 곳곳에 눈비 소식이 있습니다. 오전 중 충청 이남 지역을 중심으로 비가 오다가 오후에는 수도권과 강원 지역으로 눈비가 확대되겠습니다. 눈과 비는 밤이면 대부분 잦아들 전망입니다.
이어서 전국 날씨입니다. 내일 한낮 최고 기온은 서울 12도, 강릉 6도가 예상됩니다. 남부지방의 경우 대구 8도, 광주 9도, 부산은 10도를 보이겠습니다. 날씨였습니다. 전 세계는 전쟁이 끊이지 않고 국내는 의료대란 사태로 생명이 위협받고 있습니다. 오늘 보도해드린 전국 각지에서 모인 어머니들은 기도만이 살 길이라고 외칩니다. 성경에는 예수님께서 기도 외에 다른 것으로는 이런 종류가 나갈 수 없느니라고 하신 말씀이 있는데요. 사순절 기간 동안 시청자 여러분께서도 이 땅의 평화와 나라를 위해 함께 기도해 주시기 바랍니다. 이상으로 뉴스를 마칩니다. 함께해 주신 여러분 고맙습니다.